다음 소식입니다. 도시공원 일몰 대상인 청주 구룡공원은 일 구역과 이 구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. 민간공원 개발이 결정된 일 구역과 달리 이 구역은 청주시가 토지를 매입하지 않으면 사실상 난개발이 불가피한데요. 이를 막기 위해 청주시와 토지주들이 공식적인 첫 자리를 마련했는데 상황이 녹록지 않습니다. 정진규 기자입니다.
청주시와 구룡공원 지주협의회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구룡공원 이 구역의 토지 보상 등을 논의하기 위한 겁니다. 구룡 이 구역은 육십오만 제곱미터로 민간공원 개발이 결정된 일 구역보다 두 배가량 넓은데 청주시가 내년 유월까지 매입하지 않으면 도시공원에서 해제돼 난개발이 불가피합니다. 이 구역의 토지 감정가는 천삼백억 원가량. 하지만 청주시의 매입 예산은 오백억 원이 전부입니다. 토지주들은 시가 매입하지 못한 토지는 자연 녹지로 해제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
그동안 삼십오 년 동안 진짜 어? 어? 엄청난 고통 속에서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지주협약을 해가지고 뭐 삼 년, 육 년, 구 년을 연장을 한다는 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절대 수긍을 할 수도 없습니다.
하지만 청주시는 자연 녹지로 해제하면 난개발이 우려된다며 지주협약 방식, 즉 선임차 후 매입 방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이 경우 도시공원 해제가 삼 년간 유예되기 때문입니다. 이 기간 동안 매입하지 못한 토지 예산을 확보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. 문제는 토지주들의 냉담한 반응입니다. 청주시는 최근 구룡 이 구역 토지주 이백오십여 명에게 지주협약에 대한 의향을 물었는데 이 가운데 구십오 퍼센트가량이 응하지 않겠다는 의견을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대화를 할 겁니다. 아무튼 그래서 오늘도 뭐 안을 주신 거를 그걸 가지고 저희들이 반영할 수 있으면은 반영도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해, 해, 해봐야 될 거고.
이미 수십 년간 재산권 침해를 받아왔다는 토지주들과 도시공원으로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청주시, 구룡공원을 둘러싼 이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. CJB NEWS 정진규입니다.